이런 말이 있어요. 회의를 하면 회의에 빠진다 라는 말이 있어요. 앞에서 말하는 회의는 모여서 서로 의논하는 거예요. 서로 의논을 하다, 하다 보면 이게 회의감이라고 하는 거죠. 회의. 이, 이 회의는, 뒤에 오는 회의는 뭐냐? 의심을 품는다는 거예요. 서로 회의를 하면 서로 의심을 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서로 얼굴을 마주하고 대화함으로써 종종 오해가 풀리고 의견 차이가 좁혀지고 목표를 위해서 무엇을 함께 해 나갈지를 알게 됩니다. 사도행전 이 십오 장은요, 복음이 무엇인가를 결정하는 아주 중요한 회의가 기록되어 있어요. 복음이 뭐냐? 복음이 아주 중요한 회의가 기록되어 있어요. 모든 사도와 장로가 모여서 회의를 통해서 복음이 무엇인가를 정의합니다. 이것은 앞으로 전개될 이 교회의 방향을 결정하는 중대한 회의였어요. 당시 예루살렘 교회에는요, 바리새인 가운데 일부는 이방인들이 구원을 받으려면 예수님을 믿는 것으로만은 부족하고 반드시 할례를 받고 모세의 율법을 지켜야 한다, 이렇게 생각했어요. 예수님만 믿어서는 구원을 못 받는다. 어. 다시 말해서 그들의 주장은 구원이 오직 유대인들에게만 있다는 거예요. 할례는 누가 누구만 받아요? 할례는 유대민족만 받잖아요. 그래서 이러한 차별은 죄, 이게 바로 차별이죠. 어, 차별이에요. 나는 되고 너는 안 돼. 이게 차별입니다. 그래서 이런 차별은요, 죄로 오염된 세상의 특징이자 사람의 본성이랍니다. 사람의 본성, 이 타고났대요. 사람만, 사람이 이 차별을 하는 것이. 그러니까 지금까지 인류는 차별 때문에 수많은 고통을 겪어왔어요. 그리고 지금도 세계 곳곳에는 해결되지 않는 수많은 차별이 존재합니다. 그런데 이 차별의 문제, 예? 이 차별의 문제는 초대교회 안에도 있었을 뿐만 아니라 복음의 가치까지도 위협하기까지 했다는 거예요. 복음의 가치를 위협했어요. 복음의 값어치를 위협했다 이 말이에요. 뭐가요? 차별이. 오늘 우리에게 주신 본문 말씀은 믿음의 공동체가 지켜야 할 차별 없는 복음의 가치를 소개하고 있어요.
바울과 바나바가 안디옥에 돌아와 머무는 동안 중대한 사건이 일어납니다. 유대로부터 내려온 어떤 사람들이 구원을 받으려면 먼저 율법의 요구대로 할례를 받아야 한다고 주장했어요. 이로 인해서 안디옥 교회 안에 적지 않은 다툼과 변론이 일어났어요. 본문 말씀 일 절 이 절입니다. 다시 한번 일 절 이 절. 자, 시작. 어떤 사람이
부터 내려와서 형제들을 가르치되 너희가 모세의 법대로 할례를 받지 아니하면 능히 구원을 받지 못하리라 하니 바울 및 바나바와 그들 사이에 적지 아니한 다툼과 변론이 일어난지라.
형제들이 이 문제에 대하여 바울과 바나바 및 그 중에 몇 사람을 예루살렘에 있는 사도와 장로들에게 보내기로 작정하니라. 여기서 유대로부터 내려온 어떤 사람들, 음? 유대로부터 내려온 어떤 사람들은 아마도 바리새파 출신 그리스도인이었을 겁니다. 그리스도인이라는 건 뭐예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에요. 그리고 바리새파 출신이라는 거예요. 그들은 모세의 법대로 지켜야 구원을 받는다고 가르쳤고, 이로 인해서 바나, 바울과 바나바와 그들 사이에 논쟁이 벌어졌어요. 그리고 그들도 그들도 예수님을 믿는 자들이었지만 평생 지켜온 율법을 포기한다는 것은 있을 수 없는 일이다. 이렇게 이제 논쟁을 벌이는 거예요. 결국 바울과 바나바의 일 차 전도여행 어땠습니까? 바나바와 이 바울의 일 차 전도여행이 어땠어요? 너무나 은혜, 은혜로웠잖아요. 열매가 있는 전도여행이었잖아요. 근데 그런 은혜 가운데 있던 이 안디옥 교회에 뭐가요? 갈등이 발생한 거예요. 갈등이. 어, 성도들끼리, 믿는 자들끼리 갈등이 발생한 거예요. 유대로부터 내려온 어떤 사람들의 주장은 바나, 이 바울과 바나바의 복음 전도 사역을 통째로 부정하는 심각한 내용이라는 거예요. 통째로 부정하는 거. 뭘 전했느냐 이거예요. 뭘. 어, 당신들이 한 일이 뭐냐. 어떻게 이방인들이 복음을 세상에 구원을 받는단 말이냐. 이 문제에 대해 교회는요, 분명한 기준을 세울 필요가 있었어요. 바울과 바나바는 이방인도 구원을 받아야 된다. 유대로부터 내려온 정말 전통적인 그 믿음의 사람들 뭐요? 안 된다. 율법을, 율법, 율법도 지켜야 된다. 예수 믿는 것만으로도 안 된다. 된다, 안 된다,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된다. 막 그래서 아하, 안 되겠다. 어, 교회는 분명한 기준을 세울 필요가 있었어요. 그래서 사도와 장로들이 예루살렘 교회에 모여서 이방인 신자들에게 율법의 짐을 지우는 문제를 의논하게 됩니다. 바리새파에 속한 자들은 이방인들에게 할례를 받게 하고 이방인들에게 할례를 받게 하고 율법의 규례를 지키게 하는 것이 마땅하다라고 주장했어요. 그들은 아직도 예수님을 아직도 예수님을 율법의 완성자가 아닌 율법의 연장선상에 있는 존재로 인식했던 거예요. 그냥 예수님은 율, 그 율법의 완성자로 오셨는데 예수님이 오셨음에도 불구하고 율법은 그대로 존재한다고 인식했던 거예요. 그러나 율법의 규례를 지키는 것이 구원의 필수 조건이라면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을 통한 구속의 완전성을 부정하는 그런 문제가 또 발생하는 거죠. 사도 바울이 이방 세계에 복음을 전할 때 유대주의자들은 계속해서 교회에 많은 해악을 끼쳤어요. 어떤 해악이냐? 바로 이런 문제들로. 이에 바울은 십자가의 복음 외에 다른 복음을 전한다면 하늘에서 내려온 천사라 할지라도 저주를 받으리라는 극단적인 선언을 하죠. 어디서? 갈라디아서 일 장 팔 절 구 절에서요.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올려주세요. 갈라디아서 일 장 팔 절에서 시작. 그러나 우리나 혹은 하늘로부터 온 천사라도 우리가 너희에게 전한 복음 외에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우리가 전에 말하였거니와 내가 지금 다시 말하노니 만일 누구든지 너희가 받은 것 외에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아멘. 사도 바울의 이러한 강력한 선포는 십자가의 복음은 절대로 양보할 수 없는 아주 단호한 의지의 표현이에요. 십자가 복음은 그 어떤 것하고 비교가 돼서는 안 된다는 거죠. 어느 시대든지 그리스도의 구원의 완전성을 부인하고 다른 구원의 조건을 내세우는 이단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오늘날에도 있죠. 그것이 무엇이든 간에 바울의 이 고백처럼 그리스도 외에 다른 구원의 조건을 내세우는 자들은 멸망당할 이단임을 알고 철저히 배격해야 됩니다. 그리고 한편으로는 야, 오늘날에 저 이단들이 왜 이렇게 왕성해지냐 염려할 거 없어요. 왜? 저주를 받을 거니까. 하나님께서 심판하실 거니까.
어. 복음의 진리를 상대화하고, 상대화한다는 건 뭐예요? 평가한다는 거죠. 어떤 거하고. 훼손하려는 시도에 교회와 성도는요, 단호히 대처해야 합니다. 그래서 본문 말씀 이 절과 같이 안디옥 교회는 바울과 바나바와 몇 사람을 예루살렘의 사도와 장로들에게 파송했어요. 안디옥 교회는 이 문제를 초대교회 전체가 정립해야 하는 중요한 신학적 문제로 받아들인 거죠. 무엇보다 이방인 복음 전도 사역을 지속적으로 하기 위해서는 이 문제를 분명하게 정리해야 한다고 판단한 거예요. 왜요? 안디옥 교회는요, 진짜 이방 선교의 거점 교회거든요. 어, 여기서 이 문제가 정리가 안 되면 앞으로 복음 전파 사역은 이루어질 수 없는 거죠. 자꾸 혼돈만 생기는 거죠. 다시 말해서 거짓 가르침에 흔들리지 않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올바로 제대로 똑바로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과 바나바는요, 그런 마음으로 예루살렘을 향해서 가는데 그 가는 도중에 어디를 드느냐? 베니게와 사마리아에 있는 교회들을 방문해요. 그냥 막 달려간 것이 아니라 이왕 가는 김에 그곳에 세워져 있는 교회를 방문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곳에서 이방인들이 회개한 일을 전하면서 기쁨을 나눴어요. 본문 말씀 삼 절이에요. 삼 절 다 같이 시작. 그들이 교회의 전송을 받고 베니게와 사마리아로 다니며
이방인들이 주께 돌아온 일을 말하여 형제들을 다 크게 기쁘게 하더라.
아멘. 이방인들이 복음을 듣고 주님께 돌아온 일은 바울과 바나바에게 가장 큰 기쁨이요 또 모든 교회와 나누고 싶은 은혜의 메시지였죠. 한 영혼이 주께로 돌아오는 일보다 교회와 성도들에게 더 중요한 일, 더 기쁜 일은 없습니다. 한 영혼이 주님께로 돌아오는 일, 그것보다 더 기쁜 일은 없어요. 그것보다. 바울 일행이 예루살렘에, 그래서 바울 일행은 그 기쁜 일들을 막 성도들의 그 베니게와 사마리아 교회의 성도들에게 막 나눈 거예요. 그리고 바울 일행이 예루살렘 교회에 도착했을 때 사도와 장로들은 그들을, 바울과 바나바 일행을 진심으로 환영해 줬고요. 바울은 이제까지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행하신 일을 보고하죠. 이게 바로 선교보고, 바울의 본문 말씀 사 절입니다. 다 같이 바깥으로 사 절 시작. 예루살렘에 이르러 교회와 사도와 장로들에게 영접을 받고 하나님이 자기들과 함께 계셔 행하신 모든 일을 말하매. 아멘. 바울이 선교의 열매들을 나눈 것은 예루살렘 교회의 사도들과 장로들의 인정을 받기 위함이 아니라, 다시 말해서 종교 지도자들로부터의 인정을 받기 위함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의 역사에 그들도 동참해 달라는 초청이었어요. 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은 교회라고 하는 이 공동체 안에 머물러 있어서는 안 된다는 거지. 흘러 넘쳐 세상을 향해서 흘러가야 된다는 거죠. 이처럼 사랑과 연합은 교회를 하나 되게 하고 모든 갈등을 해결하는 실마리가 됩니다. 바리사, 바리새파 중 한 사람이 모세의 율법에 따라 이방인도 할례를 받아야 한다고 주장했고 사도와 장로들이 이 문제를 논의하기 모였죠. 많은 논쟁 후에 베드로가 차별 없는 복음에 관해서 변론하면서 아주 강하게 메시지를 던지죠. 칠 절에서 십일 절입니다. 자, 베드로의 설교에 이게 변론이에요. 자, 칠, 자, 칠 절에서 십일 절 다 같이 시작. 많은 변론이 있은 후에
베드로가 일어나 말하되 형제들아 너희도 알거니와 하나님 이방인들로 내 입에서 복음의 말씀을 들어 믿게 하시려고 오래전부터 너희 가운데서 나를 택하시고 또 마음을 아시는 하나님이 우리에게와 같이 그들에게도 성령을 주어 증언하시고 믿음으로 그들의 마음을 깨끗이 하사 그들이나 우리나 차별하지 아니하셨느니라. 그런데 지금 너희가 어찌하여 하나님을 시험하여 우리 조상과 우리도 능히 매지 못하던 멍에를 제자들의 목에 두려느냐.
그러나, 그러나 우리는 그들이 우리와 동일하게 주 예수의 은혜로 구원받는 줄을 믿노라 하니라. 아멘. 여기서 베드로는 이방인들도 믿음으로 같은 성령을 받았기에 하나님은 아무도 차별하지 않으신다라고 선언을 하죠. 또한 유대인도 매지 못하던 율법의 멍에, 그 유대인들도 그 율법을 철저하게 지키고 싶었으나 다 지키지 못하는 그 멍에, 유대인들도 매지 못한 율법의 멍에를 이방인 제자들의 목에 지우는 것은 부당하다고 피력합니다. 예루살렘 교회는 유대인들이 중심을 이루고 있었죠. 유대인들이 유대인들의 입장을 더 많이 반영할 가능성이 높아 보이죠. 유대인들이 많으니까. 하지만 베드로가 바나바와 바울, 곧 안디옥 교회와 같은 입장임을 밝히고 나선 거예요. 어, 베드로, 나도 바울 선생과 바나바 선생과 같은 똑같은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예를 든 예를 베드로 사도가 예를 든 것이 뭐냐? 바로 고넬료 가정의 회심 사건이에요. 고넬료 이방인이었잖아요. 고넬료 사건을 경험한 그는 하나님이 유대인과 이방인을 차별하지 않으신다는 사실을 아주 기탄 없이 말한 거예요. 그리고 베드로는 더 나아가서 이스라엘이 율법을 제대로 이행하지 못했다는 그 역사까지 언급을, 한마디로 말해서 조상들도 까버려. 자기 조상들도. 믿음의 선조들 역시 할례를 받거나 율법을 잘 지켜서가 아니라 하나님을 전심으로 믿었기 때문에 구원을 받았던 것입니다. 베드로는 유대인들도 주 예수의 은혜로 구원을 얻는 것이고 이방인들 역시 동일하게 예수님의 은혜로 구원을 받는다라는 결론을 십일 절에서 딱 흔히 내린 거예요. 은혜로, 은혜는 뭐예요? 값없이 거저주는 선물이에요. 대가 없이. 이방인들도 유대인들도 다 대가 없이 주님의 은혜의 선물로 구원을 받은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할례파의 주장이 옳다면 예수님은 할례 받지 않은 이방인들을 외면하셨어야 하고 할례를 받은 자들에게만 성령이 임했어야 되죠. 하지만 예수님은 할례와 상관없이 은혜와 사랑을 베푸셨고 이방인들에게도 성령이 임했어요. 그래서 할례파들의 주장은 사실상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려는 순수한 열정 때문이 아니라 자기와 다른 문화를 가진 사람들이 교회 공동체 안에 들어오는 것을 꺼리는 마음에, 마음에 어떻게 해서 우리는 예로부터 하나님께로 택한, 택함 받은 선민, 어떻게 우리 유대인들 족속에 들어오려고 하냐? 어떻게, 응? 우리의 하나님 안으로 들어오려고 하느냐? 그런 마음에 생겨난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요, 그 누구도 차별하지 않으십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은 결코 차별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생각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제한해서도 안 되고 전도의 대상자를 가려서도 안 돼요. 우리나라도 불과 몇 년 전입니까? 한 이백 년 전만 해도 얼마나 철저하게 계급사회였습니까? 어떻게 평민이 공부를 하며 출세를 할 수 있습니까? 어떻게? 어떻게 여자가 학교를 공부를 합니까? 네?
그런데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 복음이 이 땅에 임하니까 바뀌는 거예요. 왜? 복음은 차별이 없으니까. 그래서 그래서 양반들보다 평민들, 평민들이 훨씬 더 복음을 빨리 받아들이게 된 거죠. 한이 맺혀 있으니까 한이. 차별 없는 세상에 살고 싶은 그 한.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면 이 차별 없는 세상 살고 어, 살아갈 수 있겠구나 라는 생각이 든 거죠. 그래서 오늘날 저와 여러분들은 율법의 멍에가 아닌 예수님의 멍에를 매는 진정한 쉼으로 초청하는 차별 없는 복음을 날마다 누리고 전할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은 원하고 바라고 또 기대하십니다. 싱 어게인이라는 오디션 프로그램에 출연했던 이 삼십 호 가수가 있어요. 삼십 호 가수. 이 삼십 호 가수는 누구냐? 이재철 목사님의 둘째 아들이고요. 이승윤이라는 사람이에요. 이 이승윤이가 처음에 나와가 자기를 소개하는 삼십 호 가수는 뭐뭐뭐 가수다 이런 게 있어요. 자기를 소개하는 한 문장으로 뭐라고 얘기했냐? 자기는 애매한 경계선에 서 있는 가수다 했어요. 애매한 경계선에 서 있는 가수. 그러니까 애매한 경계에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더 많은 것을 대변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하면서 경계인의 잠재력에 대해서 말했어요. 그러니까 락도 아니고, 예를 들면 락, 완전 락, 락 가수도 아니고, 그렇다고 해서 뭐 발라드 가수도 아니고, 그렇다 애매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세상에 뜨지를 못했다 이런 얘기죠. 그런데 나의 이 애매함이 뭐요? 이 그 이 애매한 모함, 이 경계 속에 내 안에 잠재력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경계, 이 경계는 이도 저도 아닌 어떤 빈곤함의 자리일 수 있지만 오히려 이것저것 모든 것을 품어낼 수 있는 무한한 가능성의 자리라는 거죠. 자, 그렇다면 이 둘의 차이는 어디서 생기냐? 그것은 바로 경계에서 만나는 낯선 것들을 대하는 태도에 달려 있어요. 그러니까 경계를 넘어설 때 우리는 타인을 만나게 돼요. 낯선 다름은 경계심을 불러일으키죠. 그리고 우리는 그 다름이 신앙을 오염시키지는 않을지 때로 두려워합니다. 때로는 이런 두려움과 그것의 다른 한 면인 우월감은요, 차별과 배제 그리고 혐오의 씨앗이 됩니다. 또 이런 차별, 배제, 혐오의 근거를 성경에서 찾으면서 신앙의 이름으로 그것들을 정당화하곤 하죠.
과연 차별이라는 것, 배제시키는 것, 혐오가 성경에 토대한 기독교 세계관의 특징일 수 있을까요? 이 문제와 관련해서 종교 부문 노벨상으로 불리는 그라베마이어상을 이천사 년에 수상한 영국의 신학자 조너선, 조너선 색스의 차이의 존중이라는 책에 나오는 다음과 같은 말은 우리의 성경 읽기에 의미심장한 질문을 던집니다. 모든 경전에는 글자 그대로 읽으면 낯선 자에 대한 의심과 편협한 당파주의와 이교도에 대한 불관용을 지지하는 뜻으로 새길 수 있는 대목이 있다. 또한 모든 경전에는 이방인과의 공통성, 구계자에 대한 공감, 소외와 적이, 적의의 좁은 울타리 너머로 손을 뻗치는 용기를 강조하는 대목이 있다. 어느 쪽을 선택하느냐는 우리의 몫이다. 너그러운 대목을 나머지 부분을 해석하는 열쇠로 삼을 것인가? 아니면 거친 대목으로 우리의 정체성과 과업을 해명할 것인가? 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교회에서요, 우리는 오늘 또 우리 최숙권 집사님이 기도 내용 중에 우리는 전도 대행진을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마치는 날까지 최선을 다해서 한 영혼을 주님께로 인도하고자 결단하고 작정했어요. 그런데요, 교회에서 새 신자를 받아들일 때 간혹 할례파와 같은 태도를 보이는 사람들이 있다라는 거죠. 저 사람이 왜 여기를 왔을까? 어? 아이고, 저 사람은 절대로 안 돼. 자기가 판단해. 아, 저 사람을 뭔 전도한다고? 아이고, 저렇게 우리 동네에서 아주 난장판인데 무슨. 자기가 판단해. 이게 바로 뭐냐? 할례파와 같은 태도를 보이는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고 교회의 구성원이 되는 데는요, 그 사람의 어떤 정치적 입장이나 사회적 지위나 기타 어떤 조건들이 전혀 문제되지 않습니다. 왜 그래요? 예수님이 그렇게 하지 않으셨어요. 예수님이 모든 자들의 친구가 되신 분이에요. 모든 자들에게. 복음은 하나님이 우리의 구원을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을 통해서 이루셨어요. 이처럼 구원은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행하신 일이기 때문에 인간은 구원을 위해서 아무것도 할 일이 없어요.
오직 하나님만이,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행하신 일을 그저 저와 여러분들은 겸손히 받아들이는 그 믿음으로만 구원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늘소망교회는요, 이 복음의 본질을 놓치지 말고 예수님이 원하시는 참된 공동체를 이루어야 돼요. 더 많은 영혼을 구원하는 구원의 방주가 되기를 기대하시는 주님의 기대에 우리는 충분하게 반응해야 돼요. 베드로와 바울, 베드로와 바울이라는 위대한 사도가 있었음에도 초대교회는 차별 없는 복음을 온전히 이해하고 수용하기까지 참 많은 갈등과 시간을 보내야만 했습니다. 그러나 그 과정을 통해서 확증되고 고백된 이 차별 없는 복음이 지금 우리에게 더 확실한 구원의 진리로 고백되고 더 널리 전해질 수 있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